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려볼 차량 대우의 알페온 차량을 한번 준비해 드렸습니다. 이 차량 알페온 중에서는 마지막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알페온 정말 풀 옵션으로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페온 이엘 삼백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오 년형, 키로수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광고가는 저희가 육백구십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연말 특가로 할인해서 오백구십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페온 차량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큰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라지에이터 그릴, 그 다음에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내 보여드리게 되면 뭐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광택 작업 잘 되어 있고 앞바퀴 휠 보시면 테두리 살짝 까져 있고요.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은 좀 아쉽게 사이드가 좀 더 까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셔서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고요. 레터링 알페온 이엘 삼백 정식 레터링 붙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쉽게 아니고요. 트렁크 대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조수석도 마찬가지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쉬운 부분은 휠에 좀 사용감들이 있다라는 점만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마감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또 윈도우 이 열 열선 버튼 도어 쪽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보시게 되면은 시트에는 살짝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요. armrest에 이렇게 컵 홀더, 그리고 앞쪽에는 송풍구랑 시거잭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일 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마감재는 우드 그레인, 전동 사이드 미러, 전좌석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은 어, 시트 사용감은 다소 있는데 뭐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일 열에 마사지 버튼이 예, 여기 모서리 쪽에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옵션 이어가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아쉽게 한 벌밖에 없다라는 점 안내를 드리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구만 육천팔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좌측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오토 라이트, 계기판 밝기, 뒤쪽에 트립 컴퓨터 깜빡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오토 와이퍼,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은 상부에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핸들을 보시게 되면 가죽 까짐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볼륨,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데요. 차주분이 내비게이션은 따로 매립을 안 해놓으셔서 순정 디스플레이랑 인포테인먼트만 보실 수 있고요. 에프엠 라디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화질 양호하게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멀티미디어 버튼들 일열에 열선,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중요한 게 알페온에는 핸들 열선 들어간 차량은 찾아봐도 없을 정도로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 비상 깜빡이, 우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 옵션이랑 리어 커튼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컵홀더, 시거잭, 그 다음에 콘솔 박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sunshade는 전동으로 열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 수 있고요. 선루프도 이렇게 전동으로 열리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가솔린 차량이라서 엔진 소리는 매우 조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떨림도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브이식스 엔진이라서 정숙성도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대우의 알페온 차량이었습니다. 마지막 모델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페온 이엘 삼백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연식 십오 년형 십사 년 등록, 키로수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